오늘은 베트남 부동산 단톡방과 페이스북에서 많은 공감을 받고 있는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왜 투티엠 아파트 가격은 이렇게 비싼가? 많은 사람이 투티엠 시세표를 보고 호치민 물가에 제정신이냐, 그 돈이면 강남 가겠다며 혀를 내두릅니다. 하지만 이 글의 작성자는 반대로 묻습니다. 만약 투티엠이 아니라면 호치민 어디가 이 정도 가격을 감당할 자격이 있느냐고요. 오늘 히든 보이스는 화제가 된 현지인의 고찰을 통해 투티엠이 가진 네 가지 본질과 그 이면의 리스크를 냉정하게 짚어봅니다. 현지 전문가의 분석에 따르면 투티엠은 단순한 비싼 동네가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지닙니다. 첫째, 호치민의 새로운 권력의 심장입니다. 단순히 이군이 확장된 곳이 아니라 금융, 행정, 문화가 집결하는 미래의 씨비디로 설계되었습니다. 글쓴이는 이곳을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 상하이의 푸동, 서울의 강남과 같은 선상에 놓습니다. 전 세계 어디든 권력의 핵심부는 도시 전체 가격과 따로 움직입니다. 둘째, 절대적 희소성입니다. 핵심 부지는 한정되어 있고 앞으로 나올 땅은 훨씬 더 높은 토지 비용을 감당해야 합니다. 공급은 닫혔는데 수요는 넘쳐나니 가격은 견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매수 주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곳은 월급쟁이가 아닌 거대 자산 보유자와 기업이 안전 금고로 선택하는 곳입니다. 대출 압박이 적은 이들은 위기에도 매물을 던지지 않습니다. 넷째, 지위와 상징을 팝니다. 사이곤 강과 일군 스카이라인을 내 집 거실에서 누리는 가치는 단순한 주거를 넘어 브랜드 자산을 획득하는 일입니다. 자, 실제 숫자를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 시세입니다. 엠파이어 시티 one bedroom 약 백삼십오억 동, 약 칠억 원, 펜트하우스는 무려 삼천팔백억 동, 한화로 약 이백억 원에 육박합니다. 더 리버 two bedroom은 약 백육십억에서 이백억 동으로 한화 약 구억에서 십일억 원 수준입니다. 더 메트로폴 오페라 레지던스 four bedroom은 최대 천백팔십억 동, 약 육십억 원을 호가합니다. 평균 단가 스퀘어미터당 이 점 삼억에서 삼억 동, 평당으로 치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수준. 이미 호치민 로컬 시장의 상식을 파괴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냉정해져야 합니다. 원문은 투티엠의 긍정적인 면을 강조했지만 리스크 또한 존재합니다. 마리나베이나 상하이 푸동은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과 글로벌 기업들의 실질적인 입주가 뒷받침되었습니다. 투티엠 역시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인프라 완성이라는 시간의 리스크를 극복해야 합니다. 투티엠이 원문의 분석대로 완벽한 중심지가 되기까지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이 걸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개발 지연은 투자자에게 가장 큰 적입니다. 또 하나의 리스크는 실물 경제와의 괴리입니다. 투티엠이 아무리 독보적이라 해도 베트남 전체 경기나 법적 안정성이 흔들린다면 그 가치를 온전히 평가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의 가격이 미래 가치를 선점한 기회일지 과도한 기대가 만든 거품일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투티엠은 모두를 위한 곳이 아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이해하는 이들에게 대체재란 없다. 원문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투티엠의 집값은 베트남의 미래를 담은 합리적인 숫자인가요? 아니면 언젠가 터질 거품인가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트남의 숨겨진 진실을 전하는 히든 보이스였습니다.